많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쓰는 가글 있잖아요. 그게 엄청 큰 문제예요. 좋은 박테리아까지 다 죽여버려요. 그 말은 산화질소도 못 만들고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나 치매 위험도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몸에 어떤 일이 생길까? 안녕하세요. 분당 미금역 창신한의원 대표원장 박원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작은 가스 하나가 우리 몸의 혈압, 기억력, 면역기능, 상처 회복까지 도와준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이름은 산화질소, 영어로 nitric oxide, 줄여서 엔오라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게 무엇이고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알아볼게요. 산화질소는 우리 몸 안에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가스예요. 그런데 그냥 가스가 아니라 세포끼리 신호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메신저 같은 존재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몸이 지금 이 근육에 혈액을 좀 더 보내줘 라고 하면 그걸 전달해 주는 게 바로 산화질소예요. 혈관을 살짝 넓혀주면서 혈류를 늘려주게 되죠. 그래서 이 엔오는 혈압 조절, 혈액순환, 운동 능력 향상, 심장 건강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사실 이 산화질소 덕분에 우리 몸은 필요할 때 원하는 부위에 혈액을 보내줄 수 있어요. 운동할 때, 집중할 때, 공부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산화질소가 없으면 이런 조절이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중요한 산화질소가 나이가 들수록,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몸이 안 좋아질수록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사십 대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밖에 산화질소를 못 만든다고 해요. 그래서 혈압도 오르고 피로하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몸의 회복이 점점 느려지는 거죠. 좋아요. 그럼 중요한 질문. 이 산화질소 도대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몸속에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건 산소가 충분히 많아야만 작동을 해요. 숨이 차거나 몸이 아프면 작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등장하는 두 번째 방법, 바로 음식입니다. 마늘, 상추, 콩, 콩나물, 양배추, 비트, 시금치, 샐러리 같은 녹색 채소 많이 먹어보셨죠? 이런 채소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걸 그냥 삼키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입속에 착한 박테리아가 이걸 산화질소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은 꼭꼭 씹어 먹어야 하고 구강 환경이 좋아야 해요.
그냥 갈아 마시는 것보다 입에 머무르는 시간이 중요해요. 여기에서 하나 더 중요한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쓰는 가글 있잖아요. 그게 엄청 큰 문제예요. 가글은 입안에 나쁜 세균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좋은 박테리아까지 다 죽여버려요. 그 말은 산화질소도 못 만들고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나 치매 위험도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가글을 자주 쓰는 사람이 혈압이 높아질 확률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 산화질소가 부족하면 몸에 어떤 일이 생길까? 예를 들어 볼게요. 혈압이 올라가요. 그리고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서 손발이 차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멍해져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병에 잘 걸리고 어른들에겐 발기부전, 기억력 저하, 치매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듣기만 해도 무섭죠? 그만큼 이 산화질소는 몸 전체의 시스템을 조절하는 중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산화질소를 늘릴 수 있을까요? 간단해요. 채소를 많이 먹는 방법이에요. 특히 녹색잎 채소가 좋아요. 꼭꼭 씹어 먹어야 산화질소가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가글 자제하기. 특히 항균 가글이 더 안 좋아요. 하루에 삼십 분 정도 햇빛을 보는 방법도 꼭 필요해요. 햇빛의 일부 파장이 피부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도와요. 가볍게 운동하기도 좋아요. 특히 숨이 찰 듯 말 듯한 걷기, 자전거가 좋아요. 스트레스 줄이기도 필요해요. 코로 깊게 숨 쉬는 것도 효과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다 돈이 안 드는 습관이죠. 특별한 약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잊고 있었던 기본 습관만 잘 지켜도 몸은 스스로 산화질소를 만들고 스스로 회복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산화질소 대사체 복용하기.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 이유는 나이가 들고 스트레스를 받고 질병에 걸리면 채소와 음식을 통해서 충분한 산화질소를 공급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연물 발효를 통한 산화질소를 우리 몸에 충분히 공급해 줄 필요가 있어요. 산화질소는 정말 대단한 분자예요. 우리 몸의 혈관을 열고 면역을 돕고 뇌를 깨우고 상처를 치유하고, 게다가 이걸 몸이 알아서 만든다는 사실, 그걸 도와주기만 하면 된다는 사실. 이거 진짜 기적 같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 좀 놀라우셨죠? 만약 가족 중에 고혈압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당뇨, 기억력 걱정이 있으신 분이 있다면, 손발 저림, 수족냉증으로 힘드신 분이 있다면, 만성 질병에 시달리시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산화질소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 작은 분자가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몸과 건강을 지키는 똑똑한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